감성 넘치는 디자인을 뽑아내는 회사라고 하면 가장 대표적인 게 애플이죠. 애플의 맥이나 아이폰, 에어팟 시리즈가 남다른 디자인과 고급스러움으로 우리들의 지갑을 열어제끼듯이 제품의 스펙만큼이나 이 디자인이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자리 잡았다고 생각되는데, 그런데 이 애플도 감성에서만큼은 한 수 접게 만드는 곳이 있는데요. 애플도 이곳에서 많은 영감을 받았다고 하죠. 저도 여기서 만든 제품들을 보고 있으면 다른 건 몰라도 디자인에 홀려서 사고 싶게 만드는 곳인데요. 스티브 잡스가 사랑에 빠진 덴마크의 명품 오디오 브랜드, 바로 오늘의 주인공 뱅앤올룹슨입니다. 여러분들은 이게 뭐처럼 보이시나요? 공기청정기? 액자? 거울? 그냥 장식품인가? 놀랍게도 이건 스피커인데요. 음향 쪽으로 관심이 있어서 뱅앤올룹슨을 알고 있던 몇몇 분들을 빼면 이게 스피커라고는 생각하기 힘든 디자인이죠. 이렇듯 뱅앤올룹슨이 만든 스피커가 스피커라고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세련되고 깔끔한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비싼 오브제 같은 느낌을 많이 주는데요. 그런데 예쁘고 고급져 보이는 물건들이 대부분이 그렇듯 가격은 정말 안 예쁜데요. 이 리모컨 하나마저도 60만원이라는 정신나간 가격에 팔고 있듯이 말이죠. 처음 보여드렸던 뱅앤올룹슨의 엔트리 모델 Beoplay A9도 400만원이 넘는 가격에 판매 중이고, 이 위의 영역으로 넘어가면 일반적인 범주를 넘어선 1000만원대부터 시작해 1억원짜리 스피커도 팔고 있어요. 그래서 드라마나 영화에서 잘나가는 부잣집 내부나 사장실의 스피커로 자주 등장하는 걸 볼 수 있는데, 디자인이 넘사벽이다 보니 요즘은 집이나 가게에서 인테리어 겸 음악 감상용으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볼 때마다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 음악 듣는 거에는 별 관심이 없어도 사고 싶게 만드는 디자인인데, 뱅앤올룹슨이 이 스피커들 말고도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현대인들의 반필수품이 돼버린 무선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비롯해서 TV까지도 만들고 있어요. 지금은 요정도 제품군만 팔고 있지만 과거에는 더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했는데요. 안 어울리겠지만 전기면도기도 팔았어요. 그리고 과거에도 지금과 같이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제품을 만들었는데, 이 뱅앤올룹슨이 거의 100년이 다 된다는 걸 생각하면 시대를 한참이나 앞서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이런 디자인을 1900년대부터 뽑아내고 있었던 거예요. 엄청나죠? 그렇다고 너무 디자인에만 치중하고 음향회사로서의 가장 기본인 사운드적인 부분에서 힘을 빼고 있지는 않은데요. 뱅앤올룹슨의 엔지니어들과 톤 마이스터라고 불리는 지오프 마틴이 완벽한 사운드를 위해 각 제품마다 수개월간의 시간 동안 미세 조정을 한다고 하고, 사운드 디자이너인 네오 카플라니스가 어떠한 공간에서도 뱅앤올룹슨의 스피커가 의도된 소리를 낼 수 있도록 테스트하고 있기 때문에 최고의 소리를 만들어내고 있고, 이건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져 오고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품질 테스트를 엄격하게 하기 때문에 생긴 거랑은 달리 내구성이 튼튼한 편으로 유명한데, 뱅앤올룹슨 내부에서는 고문실이라고 부르는 공간에서 상상도 못할 테스트를 진행한다고 해요. 혹시 모를 상황에서도 제품이 정상 작동해야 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영하 100도와 영상 100도의 환경에서 스피커를 방치시킨다거나 열대우림과 비슷하게 93%의 습도에서도 작동이 되는지 실험하기도 하고, 배송 중에도 제품이 무사히 전달되는지 확인하기 위해 진동 시험을 하는 등 제대로 만들기 위해 제품을 부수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 과정이 끝나면 산전수전 다 겪은 제품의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하니 사운드는 물론이고 내구성에서도 최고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뱅앤올룹슨의 제품들을 보면 뭔가 비슷한 느낌을 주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제품마다 금속을 적절하게 사용해서 밋밋한 디자인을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럽게 만들었다는 점이에요.
이건 1960년대부터 뱅앤올룹슨이 오디오 제품을 만들면서 알루미늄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면서 시작된 건데 덕분에 이런 디자인들이 탄생할 수 있었고 오랜 시간 갈고 닦은 기술 덕분에 뱅앤올룹슨은 알루미늄 가공 분야에서 업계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가게 되죠. 이 알루미늄을 전문적으로 가공하기 위해 아예 자회사를 따로 차렸을 정도로 이쪽에 상당히 공을 들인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실제로 마감과 품질이 굉장히 좋아서 뱅앤올룹슨의 디자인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이런 점이 다른 회사까지 소문이 났는지 여러 군데로 알루미늄을 공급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카메라 회사 하셀블라드와 페이즈원이 바디에 사용되는 알루미늄을 뱅앤올룹슨에서 공급받고 있죠. 그리고 애플의 알루미늄 사랑도 뱅앤올룹슨 때문에 생겨났다고 할 수 있는데요. 애플을 만든 스티브 잡스가 어렸을 때부터 뱅앤올룹슨의 엄청난 팬이었기 때문이죠. 어느 정도였냐면 스티브 잡스가 학창시절에 뱅앤올룹슨의 스피커가 너무 갖고 싶은데 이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비싸다 보니 어린 나이에 살 수가 없어서 지갑에 뱅앤올룹슨의 스피커 사진을 항상 넣어놨었다고 해요. 잡스가 얼마나 좋아했는지 알 수 있겠죠. 이 정도로 뱅앤올룹슨을 좋아하다 보니 스티브 잡스가 디자인적으로 영향을 많이 받아서 애플의 제품에 금속을 아주 적극적으로 사용했죠. 그래서 지금처럼 단순하지만 고급스러운 애플의 디자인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거고 애플의 구형 아이팟에서 사용된 이 클릭 휠도 뱅앤올룹슨의 전화기인 베오컴 6000에서 영향을 받아 탄생한 디자인이었죠. 스티브 잡스가 이렇게 좋아하다 보니 나중에는 애플 스토어에도 뱅앤올룹슨의 제품들이 판매되는데요. 디자인부터 가장 눈길을 끌었던 베오플레이 A8과 감성 이어폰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A8이 애플 스토어에 들어오면서 뱅앤올룹슨의 존재가 더 알려지게 되죠. 특히 이 이어폰 A8이 뱅앤올룹슨의 베스트셀러라고 할 정도로 많은 인기를 얻었는데요. 아네르스 헤르만센이라는 디자이너가 탄생시킨 A8은 2000년에 뱅앤올룹슨에서 처음으로 출시한 이어폰이에요. 당시 출시 가격이 26만원인 상당히 고가 이어폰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많았는데요. 그래서 일부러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 기내면세점에서 저렴하게 구하는 분들도 많았죠. 가격이 비싸다는 평이 많았지만 뛰어난 마감과 디자인으로 많은 사람들의 지갑을 열게 만들었고 음질도 뱅앤올룹슨답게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수준이었어요. 거기다 가수들이 방송에서 착용하는 모습까지 자주 나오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더 받게 되는데요. 특히 가수 태연, 박정현, 김범수님이 착용한 걸로 유명해졌는데 이외에도 수많은 가수분들이 A8을 착용하는 모습이 많이 비춰졌죠. 뱅앤올룹슨이 또 컬러 마케팅을 잘하다 보니 검정색 외에도 다양한 컬러가 출시하기도 했고 애플 유저들을 위해 리모트가 추가된 이어셋 3i가 출시하기도 했어요. 그러다가 2018년을 마지막으로 단종이 되면서 더 이상 만나볼 수가 없게 됐는데요. 단종됐지만 과거의 명성 때문인지 아직까지도 찾는 사람이 있고 중고나 미개봉 제품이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어요. 이 정도로 뱅앤올룹슨이 엄청난 성공을 하고 유명해지다 보니 덴마크를 대표하는 명품 브랜드로 자리 잡았는데요. 그래서 덴마크산 뇌물인가 싶을 정도로 덴마크 정부에서 해외 국빈들이 방문했을 때 뱅앤올룹슨의 제품들을 선물하기도 했죠. 대표적으로 미국의 전 대통령이었던 빌 클린턴이 재임 시절 덴마크를 방문했을 때 덴마크의 여왕 마르그레테 2세로부터 뱅앤올룹슨의 스테레오 시스템을 선물 받은 적이 있고 부시 대통령에게도 당시 덴마크의 총리였던 라스무센이 베오사운드 3200과 베오랩 4000 스피커를 선물로 줬을 정도로 뱅앤올룹슨의 위상이 생각보다 높다는 걸 알 수 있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런 최고의 제품들을 만들고 있는 뱅앤올룹슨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피터 뱅과 스벤 올룹슨이라는 두 남자의 동업으로 탄생한 회사예요. 피터 뱅이라는 분이 어릴 때부터 과학에 관심이 많았다고 하는데 용돈이 모이면 또래 아이들처럼 장난감을 산 게 아니라 건전지를 살 정도로 과학에 관심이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대학에서 전기공학을 공부하고 졸업 후에는 바로 미국으로 건너가 당시 피터의 가장 큰 관심사였던 라디오 제작을 공부하기 위해 라디오 공장에 취직까지도 했고 여기에 6개월 동안 일을 하면서 여러 기술들을 배웠다고 해요. 이때 배운 기술을 가지고 고향 덴마크로 돌아와 지인의 소개를 통해 알게 된 스벤 올룹슨과 함께 라디오를 만드는 사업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돈도 많이 없고 제품을 개발할 만한 장소가 마땅히 없어서 덴마크의 스트루어라는 동네에 있던 올룹슨의 부모님 집 다락방을 빌려 사업을 시작했죠. 사업 초기에는 라디오 수신기를 만드는 일로 시작했지만 천천히 한 단계씩 나아가면서 마침내 첫 라디오를 만들어내는데요. 바로 일리미네이터라는 이름의 라디오예요. 그런데 아무런 특징도 없는 평범한 라디오였으면 뱅앤올룹슨도 그저 그런 회사였겠죠. 일리미네이터가 나오기 전에는 대부분의 라디오가 배터리로 작동되는 형태였다고 해요. 그런데 뱅앤올룹슨은 배터리로 작동되는 게 아니라 플러그가 달린 라디오를 최초로 탄생시키면서 배터리 교체의 불편함을 해소해준 중요한 제품이었어요. 이 라디오 덕분에 뱅앤올룹슨은 큰 성공을 하게 되고 덕분에 회사는 다락방을 나와 공장을 차리면서 사업을 더 키워나가죠. 이후에는 라디오뿐만 아니라 영화 제작에 사용되는 녹음 시스템이나 차량에 장착되는 대형 확성기를 판매했고 이 시기에는 뱅앤올룹슨의 대표작 중 하나인 베오릿 39라는 이름의 라디오가 1938년에 공개되죠. 이 라디오가 뱅앤올룹슨의 대표작이라고 한 이유가 이 디자인 때문인데요. 옛날에는 라디오 외부가 나무로 만들어져서 대부분이 비슷한 느낌으로 생겼는데요. 그런데 뱅앤올룹슨은 라디오에 최초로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함으로써 지금까지 없었던 파격적인 디자인의 라디오로 베오릿 39를 탄생시켜요. 그리고 이 베오릿 39부터 지금의 뱅앤올룹슨까지도 사용되는 접두사 베오가 처음으로 사용되기 시작했죠. 그런데 잘 나가던 뱅앤올룹슨에게도 한 차례 위기가 찾아오는데요. 이때가 2차 세계대전이 진행 중이던 때라 당시 나치 독일이 뱅앤올룹슨에게 공장의 사용권에 대한 협력을 요청한 일이 있었는데 이걸 거절했다는 이유로 공장을 불태워버리면서 큰 타격을 입지만 1955년에 공장을 재건하면서 회사를 다시 일으켜 세우죠. 이렇게 공장이 다시 재건된 이후로 뱅앤올룹슨은 한 남자를 만나게 되면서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브 파비안센이라는 디자이너와 함께 작업을 하면서부터예요. 파비안센을 만나기 전까지 뱅앤올룹슨은 디자인과는 상당히 거리가 먼 회사였는데요. 설립자였던 피터와 스벤이 디자인보다는 철저하게 성능 위주로 제품을 개발해왔기 때문이에요. 어찌나 별로였는지 당시 파비안센이 뱅앤올룹슨의 공장을 보고 이런 말을 남겼는데요. 뱅앤올룹슨의 라디오가 좋은 디자인이라고 확신할 수 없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끔찍했습니다. 정말 끔찍했어요. 라고 말했다고 하니 얼마나 별로였는지 알 수 있겠죠. 그래도 뱅앤올룹슨과 파비안센이 함께 일을 하게 되면서 라디오와 TV는 물론이고 가구까지 만들게 되면서 제품의 스펙트럼이 많이 넓어졌어요. 물론 그 중에서도 디자인이 몰라볼 정도로 바뀐 게 가장 크죠. 이렇게 파비안센과 함께 작업을 하게 되면서 뱅앤올룹슨도 디자인의 중요성을 느꼈는지 성능 외에도 디자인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고 이후로도 많은 디자이너들과 함께 작업을 하면서 기념비적인 제품들을 탄생시켜요.
이렇듯 뱅앤올룹슨이 기술력 외에도 일반적인 가전제품답지 않은 아름다운 디자인 덕분에 더욱더 명품 오디오 회사라는 이미지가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좀 전에도 말했듯이 이런 변화에는 뛰어난 디자이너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는데요. 그런데 특이하게 뱅앤올룹슨은 회사 내에 디자이너들을 직원으로 두는 게 아니라 외부 디자이너들을 고용해서 제품을 제작하는 걸로 유명한데요. 이렇게 디자이너들을 따로 고용하는 이유가 디자이너들에게 독립적인 지위를 부여함으로써 회사 운영진들의 간섭을 최소화하기 위함이라고 해요. 그래서 CEO조차 거부는 하되 간섭은 안 한다고 하죠. 그래서 신제품 작업을 할 때 아이디어랜드라는 이름의 프로젝트 팀을 꾸려서 작업을 하는데 이 팀에는 디자이너와 콘셉트 기획자 그리고 경영진들이 모여 제품을 기획하고 엔지니어가 이를 현실화하는 방식으로 개발이 진행된다고 해요. 이 덕분에 디자이너들이 눈치 안 보고 자신들의 생각을 펼칠 수 있다 보니 지금처럼 멋진 제품들이 탄생할 수 있었던 거겠죠. 지금까지도 훌륭한 디자이너들이 뱅앤올룹슨의 제품들을 멋지게 탄생시켰지만 뱅앤올룹슨 디자인의 뿌리를 만들고 전성기를 이끌었던 디자이너가 있는데요. 바로 뱅앤올룹슨 역사상 가장 뛰어난 디자이너로 평가받고 있는 야콥 젠슨과 데이비드 루이스라는 디자이너예요. 특히 야콥은 30년이라는 긴 시간을 뱅앤올룹슨과 함께하면서 많은 변화를 줬는데요. 야콥이 뱅앤올룹슨과 일하면서 200개가 넘는 제품을 디자인하다 보니 유명한 제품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중에서 야콥의 대표작을 고르라고 하면 누구나 이걸 고를 것 같은데 바로 1972년에 야콥이 디자인한 베오그램 4000이라는 이름의 턴테이블이에요. 알루미늄과 나무의 조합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지금 봐도 촌스럽다는 느낌이 1도 없을 정도로 멋진 디자인인데 이게 72년도에 나왔다고 하니 정말 기가 막히죠. 이 턴테이블이 뱅앤올룹슨의 역사에서 기술과 디자인의 이정표 같은 제품이라 2022년에 이 제품 탄생 50주년을 기념해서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베오그램 4000과 스피커 및 캐비닛을 포함한 베오시스템 72-22를 한정 생산하기도 했는데 이것도 5천만 원이 넘는다고 해요. 야콥이 디자인 중에 이런 멋진 작품들이 많다 보니 뉴욕 현대미술관 모마의 야콥의 작품들이 영구 소장품으로 선정되는데 하나도 아니고 무려 14개나 선정되죠. 그래서 야콥이 디자인한 제품들로 모마에서 개인전까지 했는데 이런 개인전은 모마 역사상 두 번밖에 없었다고 하니 얼마나 잘 나가는지 알 수 있겠죠. 이런 야콥이 밑에서 함께 일하면서 성장한 디자이너가 바로 데이비드 루이스인데요. 영국에서 예술학교를 졸업하고 1년 뒤에 덴마크로 넘어오면서 뱅앤올룹슨과 인연이 시작된 건데요. 이때 야콥이 밑에서 일을 하게 된 거죠. 루이스는 제품을 디자인함에 있어서 특히 어떤 제품이든 수명이 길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는데 오래될수록 선망받는 제품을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얼마 가지도 못할 것을 만든다는 생각을 꿈도 꾸면 안 된다는 말인데요. 그래서 루이스의 디자인팀은 컴퓨터 앞에서 생각만 하는 방식이 아닌 사방을 돌아다니면서 독립적인 아이디어를 구상했다고 해요. 이렇게 루이스는 뱅앤올룹슨의 디자인을 한치의 미흡함도 없도록 하기 위해 확고한 소신을 갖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어느 날은 디자인의 수정을 가지고 CEO와 한참을 줄다리기 한 적도 있었어요. 베오비전 MX8000이라는 TV의 세로 길이를 그대로 할지 늘릴지를 가지고 그랬던 건데 결국은 CEO가 양보하면서 기존 디자인으로 제품이 출시할 수 있었던 일도 있었죠. 이렇게 자신만의 방식으로 루이스도 야콥 못지않은 훌륭한 디자인들을 만들어내는데 그의 첫 작품인 베오비전 400을 시작으로 베오랩 5000, 베오복스 코나, 비디오 레코더 VX5000 등 야콥 못지않게 훌륭한 디자인을 많이 만들어냈고 루이스도 그의 작품 3개가 모마의 영구 소장품으로 선정되는 역사를 썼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자신들만의 철학과 정신으로 디자인과 음향에서 많은 영향을 끼친 뱅앤올룹슨은 과거에 만족하지 않고 지금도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는데요. 적당하진 않지만 적당한 가격대라고 하고 있는 엔트리 라인업의 비중을 늘리고 너무 비싼 하이엔드 스피커의 비중은 다소 줄이면서 진입장벽을 많이 낮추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지금 이 무선 이어폰과 헤드폰도 만들고 있는 건데 이 녀석들도 디자인이 상당하죠. 그리고 전설적인 디자이너였던 야콥과 루이스 외에도 여러 디자이너들이나 기업들과 함께 작업을 하면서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죠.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꼽아보자면 무선 스피커 베오플레이 A2와 베오릿 20을 디자인한 세실리에 만즈를 비롯해 영상 초반에 나왔던 스피커 베오플레이 A9을 디자인한 웨이빈 알렉산더 슬라토, 뱅앤올룹슨의 TV 중 하나인 베오비전 하모니를 디자인한 톨슨 벨로어 등 여러 디자이너들과 함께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고 있죠. 그런데 이 뱅앤올룹슨이 생각보다 한국과의 관계가 깊다고 할 수 있는데, 뱅앤올룹슨이 국내 첫 매장을 오픈한 게 1988년이라고 해요. 생각보다 오래전부터 있었죠. 국내로 어떻게 들여왔냐면 당시 코오롱그룹의 회장이셨던 이웅렬 전 회장님이 들여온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회장님이 미국으로 출장을 갔다가 아내분의 선물을 고르다 우연히 발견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정식 수입까지 하게 된 거라고 해요. 이렇게 국내 첫 뱅앤올룹슨 매장이 1988년 압구정 갤러리아에 들어오게 된 거죠. 물론 지금도 갤러리아에 뱅앤올룹슨 매장이 남아있어요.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도 알려지게 된 뱅앤올룹슨은 국내 기업들과도 자주 협업하게 되는데요. 과거에 삼성전자와 함께 세린과 세레니티라는 휴대폰을 만들기도 했고, LG와는 휴대폰의 사운드 기술 제휴를 맺었던 과거도 있고, 지금까지도 뱅앤올룹슨의 TV에 LG가 OLED 패널을 공급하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죠. 이렇게 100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자신들만의 철학을 지키면서 훌륭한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는 뱅앤올룹슨이 지금처럼 한결같이 남아있어줬으면 좋겠네요. 저도 성공해서 집안을 뱅앤올룹슨의 스피커로 꾸며놓고 싶어지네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이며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